한참을 보았지, 한참을 보았지. 그것도 여러 번 정말로
손이 안 풀렸다며요.
그러니까.
막 돌아가는데?
지금 이거는 그냥 쉽게 치는 거.
이게 쉽게 치는 거라고?
어거스트 러쉬 아니야?
저게 어려운 거 저게 쉽게 치는 거라고?
약간 좀 재수.
모험 스타일이니까.
아니 오늘 쳐야 될 게
이거 따뜻해.
이거 오늘 하는 건가? 꼬리?
그래.
종호야, 그때 얘기해.
용씨 이제 따뜻해지면 또 반팔 하나 사야죠.
오빠 하나가 뭐야? 두 개 사야지.
반팔이랑 반바지랑 세트로.
야, 쪼리도 하나 사라 종호야.
건달 같지 않아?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가.
고설 제가 올려놓으려.
생기 넘쳐야 된다고. 신인인데 지금 이렇게 막 셋 다 다크서클 막 시끌시끌 해가지고. 아유, 고되네. 이완입니다.
아, 그렇죠. 예. 아, 후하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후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완입니다.
네.
베이스의
안녕하세요.
이완입니다.
근데 이게 배신할 것 같은 웃음소리인데? 웃음소리가? 오빠예요? 나 7월에 배신하는 게
거의 뭐
아니야.
내 사주에 배신할 사람이.
야, 그 부모님일 수도 있어.
잘 나왔네.
이번에 아니 되게 애들이
이름에 낚여서 오셨는데 우리 보이님 이런 프로덕션이랑 같이 하고 이쯤에서 돌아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없죠.
오, 와우, 네. 전혀 전 사실은 예상치도 못했던 음악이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호호, 이미 근데 채팅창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완성됐는지는 알 수 있나요?
아, 아직은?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약간 주책스럽게 댓글을 감사히 달아주고 계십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너무나 열띠게 지금 맞아주고 계십니다. 이 반딧불은 사실 지금 발매 안 된 곡이잖아요.
저도 안 들어봤어요.
안녕하세요 후하입니다는 보다는 안녕하세요 후하입니다 이렇게 좀
아, 진짜 그거 하는 거야?
해야지. 하나 둘 셋.
설정하고
이렇게 하고 본인만 안 한다고.
하나 둘 셋.
자, 후하 세 분 지금 앉아 계시거든요. 청취자분들께 인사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후하입니다.
정말
다시 하시면 안 돼요?
아, 내가
정말 했어.
그거 아니라고.
아, 지금 저기서 전유동 씨 바닥에서 구르고 있거든요.
산만해, 산만해, 일단.
저희가 좀 산만해요.
네가 내가 하나 둘 셋을 할게.
몸집도 산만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정색하면서 할 말이야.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후하입니다.
안녕하세요, 후하입니다.
괜찮은 거죠? 야, 와.
이것도
네.
이 정도면
예, 예. 오늘 오콘에서는 최다 멤버로 네, 저희 방송 지금 함께 해주고 계신데 노래 나가는 동안 뭐 난리 났어요. 데모 클래스가 이게 말이 되냐.
네네.
네, 한편으로는 인사도 데모 같다 누구세요? <laughs> 이런 분들과
같은 팀 맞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예, 굉장히 또, 여기 또 하박국님께서 연기외계 대표이신 하박국님께서 연기외계에서 가장 탐내는 아티스트 후하라고.
네.
또 이렇게 또.
감사합니다.
저희도 연기획을 굉장히 탐내고 있거든요.
네.
아, 인수합병이?
예, 단편선이 뭐가 돼요? 예.
아니, 후아가 인수합병 해오고
괜찮나요?
아, 저희가 인수합병을.
뭐 이런 거.
아, 진짜요? 모체와 객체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 알아서들 <laughs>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모르겠어요. 네. 네네네.
자, 이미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고, 저도 작년에 내신 곡들 너무 잘 들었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후하의 간단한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또 지금 멤버 한 분 한 분씩 인사해 주셔도 좋고요.
네, 멤버 한 명씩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후하에서 보컬과 일렉 기타를 맡고 있는 성진영이라고 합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후하에서 베이스를 치고 있는 이환희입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저도 기타랑 보컬 맡고 있는 지고입니다.
네, 네.
와.
진짜 너무 <laughs> 평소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평소 건달들 완전 건달들인데 원래.
네. 아니, 저희 평소도 아니고 한 리허설 한 2시간 전까지만 해도 엄청 시끄러웠거든요.
예.
장난 아니야.
춤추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야, 인디계 건달. 야, 이렇게 그냥 대표님 괜찮으시겠어요?
예. 아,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감성적인 음악 틀어놓고선 지금 인디계 건달 괜찮냐고.
아, 맨날 건들건들 하면서 막 <laughs> 이런.
자, 후하 언제부터 시작된 팀인지, 그리고 원래는 이제 듀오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고님과 성진영님 두 분이서 함께 하시다가 이제 이환희님도 함께 합류를 하시게 됐는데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 팀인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원래 그 지고 씨와 저는 개인 음악을 하고 있는 그런 싱어송라이터였는데 아까 그 보일님이 30이 되기 전에 앨범을 내겠다고 하는 그런 목표처럼 저희도 이제 환갑 전에
네. 환갑이요?
밴드 음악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결성을 하게 됐어요.
네. 네네네네.
튼튼한 두 다리로 서서 노래할 수 있을 때 밴드를 좀 해보자 해서 결성을 했고 이제 둘이 이렇게 하다가 베이스로 원래는 이제 세션으로 처음에 환희 씨께서 이렇게 같이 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합도 잘 맞고 되게 인품도 훌륭하고 그래서
네.
과찬이십니다.
아, 예. 그래서 저 죄송한데 제 얘기할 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훈훈하네요. 예. 요런 느낌.
예.
아, 네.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하게 됐어요. 또 지구 씨랑 저랑은 말이 진짜 많아서 평소에 작업할 때 수다를 한 두세 시간은 웃거든요.
네.
근데 또 환희 씨가 그런 거를 딱딱 잘 끊어주는 아주 그런, 예, 맥커터 역할을 잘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팀워크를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네네네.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저
커팅이 되네. 약간 커팅이 되는
네, 예, 요런 식으로, 예.
네.
느낌. 야, 오늘 와주신 분들 가운데서는 확실히 좀 인원수가 많아서 그런지 에너지가 넘치는 팀인데 또 음악은 또 살짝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음, 음.
요쪽도 약간 bedroom이거든요, 사실.
느끼하죠. 네. 네.
느끼하다뇨. 이렇게 우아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발표하셨던 그 두 곡이 들어있었던 싱글이었었는데 발표하시고 어떠셨어요? 주위의 반응이나.
아, 뭐.
저렇게 눈을 감으시면. <laughs>
눈을 질끈.
아니, 뭐, 예, 즉, 주변의 반응은 너무 핫했는데요.
예.
너무 주변의 반응만 핫해가지고 저작권료가 굉장히 좀, 예, 소소하게
소소하게.
예, 저 얘기 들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소소해서?
어깨가 좀, 예, 오그라들 정도로 소소해서
아,
네네네.
<laughs> 그러나 되게 음악을 좋게 들었다는 피드백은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그렇고, 저도 이 곡도 저희가 이제 약간 새로운 음악들을, 그런 음악들 보통 이제 음악 되게 찾아 듣고 좋아하는 친구들의 SNS에서 많이 발견을 하게 되잖아요. 저도 후하 음악을 그런 친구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발견해서 발맨날 들어가서 저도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우, 할렐루야.
그러니까 음악 <laughs> 지화자.
아, 네.
예, 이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나름대로 좀 이제 소소하게 입소문을 타고 있는 와중에 팀을 이제 3인조로 재편하면서 도약을 꿈꾸고 있는, 예, 그 정도의 느낌이 아닌가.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 6개월 정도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네.
이렇게 세 분이 된 다음에 그럼 이번 앨범은 작업을 하시게 된 건가요?
네.
네.
제가 이제 요것도 데모를 미리 받아서 들어봤는데 이 작년에 발표하셨던 싱글들이 조금 더 확실히 좀 내밀한 느낌이 있는 그런 곡들이라면 이번은 조금 더 약간 확실히 발산하는 느낌이 있고 밴드가 하는 음악 같다는 느낌이 좀 더 강해졌던데 앨범 제목이 스프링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이게 제 느낌에는 지난번이 폴이었으면 이번이 스프링이니까 고연관성이 있을 것 같지만 그 이외에도 혹시 다른 목적으로 지은 제목이신지 혹은 3인조 이후에 작업을 하면서 또 조금 진일보한 면들이 있는지 그런 걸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후하 노래의 가장 큰 모티브는 그 계절감이 좀 중요한 것 같고, 이제 진영이가 처음 저에게 후하를 하자 그랬을 때도 그렇고, 어떤 그 꼭지점마다 항상 계절에 대한 그래서 좀 서로가 민감한 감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을에 어울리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번에 이제 작년 10월에 그렇게 내고 나니 기왕이면 약간 연작처럼 가보자 해서 계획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 지금 그 서머와 윈터도 기획은 하고 있습니다.
오.
네.
약간 지금 표정 굳어지시는 거 아니죠?
약간
아닙니다.
<laughs>
인디계 조지 윈스턴 느낌으로 약간
조지 윈스턴.
사계.
예, 예. 다른 멤버분들의 의견도
죄송합니다.
비발디도 있는데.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조지 윈스턴.
어떠세요? 작업하시기 요즘.
아, 네. 괜찮아요. 너무
아, 예.
작업하는 거는 정말 재밌고 그런데 피부가 좀 푸석푸석해지고 수명이 약간 주는 느낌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laughs> 워낙에 좀 그 작업물 자체가 마음에 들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되게 행복한 요즘입니다.
네. 혹시 약간 뭐 음악, 뭐 사실 음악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장르나 스타일이나 이런 게 딱히 그렇게 중요한 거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후하의 음악을 들어주시는 분들에게 우린 약간 요런 걸 지향하는 이런 음악을 들려주고 싶은 팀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사실 저희 멤버 3명 다 마찬가지인데 그렇게 누가 들어준다는 전제로 작업을 해보지 못한 뮤지션들이라서 이렇게 어떤 팬덤이 있거나 고정적인 관객이 있거나 하지 않아서 애초에 시작할 때도 사실 누가 듣는 거를 생각하는 것보단 우리가 뭘 하고 싶은가가 좀 더 중요한 입장의 뮤지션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진영이의 개인 작업 정규 앨범도 그렇고 저의 정규 앨범도 그렇고 좀 되게 내적인 느낌이라 후하는 사실은 조금 B급 감성으로 편하게 이렇게 내뱉어보자가 처음 시작이었는데 생각보다 <laughs> 그렇지 않고 엄청 고민하면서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B급이라기에는 훨씬 좀 뭔가 따뜻하고 되게 포근하고 전 처음에 들었을 때 그 작년에 내셨던 그 곡들 들었을 때는 약간 램프라는 이것도
음.
아,
또 일본 밴드긴 한데 램프라는 팀이 있는데 약간 좀 빈티지한
아, 맞다.
음, 음,
감성으로 밴드 음악 하고 있는 일본의 되게 유명한 팀이 있는데 그 팀의 약간 감성 같은 게 좀 느껴질 정도로 되게 좀 빈티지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음,
들으시는 분들도 아, 요런 밴드팝 좀 듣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나름대로 좀 약간 이렇게 소금력이 있는,
음, 음,
음.
매력이 있는 그런 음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작년에도 보니까 두 곡밖에 없긴 했었지만 두 곡 다 영상을 작업 같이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그냥 음악만 또 하시는 게 아니라 말로는 이렇게 방구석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패션 아이템 같은 것도 좀 만들 예정이 있고 요즘 또 유행이라는 이제 LP 같은 것으로도 이제 음반을 낼 생각이 있다.
음.
약간 좀 힙의 길을 가보고 싶다.
힙해지고 싶은 뭐 중년들이죠.
예, 예.
예.
네네.
중년이라뇨? <laughs> 예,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올해 큰 계획이나 방향성?
트루.
계획의 방향성 같은 게 있으시다면 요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던가.
일단은 멤버들이 옷이나 모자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좋아해서 또 후하라는 이름 자체가 사실 의미를 많이 내포하기보다는 시각적으로 디자인하기 좀 좋은 이름이 없을까.
네.
그래서 HOHAA 이렇게 했을 때 좀 뻔할 수도 있지만 좀 디자인하기 좋은 것 같아서 시각적으로.
티셔츠 만들기 딱 좋죠.
네네.
네.
그래서 지금 모자랑 이런 것들을 기획 중이고, 사실은 저도 그걸 생각해봤는데 그거의 전략보다는 후하를 통해서 약간 제 그냥 욕망 실현?
아, 네.
네, 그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약간 뭔가 도구적으로 후하를 계속 <laughs> 이용하시려는 건 다들 아니신 거죠?
조금
<laughs>
후하는 거들 뿐.
예. 하지만 하다 보니 진심이 되어가고 있다.
이죠. 네.
이런, 네, 흐름인 것 같습니다.
네.
진행은 상당해.
예.
예.
상당합니다. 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이 새 앨범 작업하시면서 얘기도 그렇고 예전에 이제 음악 작업하시다가 지금 할 때도 아까도 직접 점점 뭔가 좀 진지하게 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말씀을 하셔서 왠지 가면 갈수록 더 좋은 좀 단단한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저희가 후아님들께는 라이브는 아니고 이제 라이브 하실 건가요?
아, 라이브입니다. 네, 전체 라이브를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네네. MR?
저희가 그 장르가 R&B 소울로 올라가
네.
네,
있더라고요. 저희는 그 록밴드라고 생각을 하고 결성을 했는데 그 편선 씨께서 절대 락으로 이제 쳐줄 수 없다 해서 저희가
<laughs> 아, 네네. 네. 아,
장사가 안 된다.
R&B의 소울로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R&B 소울 가수처럼 그 MR 위에 그 I Believe I Can Fly 부르는 그런
아, 네네. 네. 아, 그러니까 막
네네네.
느낌으로.
스캣하고 막 이렇게 막 이거 손 이렇게 해주시는
네,
예, 저희
건가요?
영상이 안 나와서 아쉽네.
보이지 않지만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아, 이제,
아, 뭐가
뭐
어머.
있어요?
준비하셨어요?
뭘 준비했어?
<laughs>
그러니까
랩해요? 랩해요?
아니, 아니.
멤버들도 모르는 거를.
아까 춤 연습했잖아요.
아, 춤.
춤 연습하고.
아, 춤.
춤이라 그러면 좀 너무 이게 커지고요.
몸짓?
율동, 예, 몸짓 정도인데.
율동. 아, 네네. 아니, 근데 지금 이완희님은 연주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옆에서 그럼 율동 오늘 준비해 주신 건가요?
예.
그렇죠. 환희 형이 준비한 거잖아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리고 사전 정보에 의하면 저희 환희님이 거의 그 한국 인디 음악의 조상님,
우리
아, 네, 그렇죠.
디플로토코스.
예, 그 시베리안 허스키 출신의,
예, 예.
네.
옛날
예, 와 정말 조상님 뵙습니다.
되게 오래됐죠?
예, 저도 나름대로 고인물이라면 엄청 고인물인데 시베리안 허스키면 아, 고인물 인정이죠. 그래서 이렇게 또 조상님들과 함께 이렇게 또
조상님들과 함께.
조상님들이라기에는 예, 조상님이고
예, 아, 조상님과 함께 예, 환갑이 되기 전에 두 다리로 설 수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또 아름다운 음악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할렐루야 같은
맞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 밥 숟갈 잘 뜨니까.
느낌으로 예, 너무 좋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예.
근데 또 여러분 저희가 농담처럼 얘기하고 있지만 정말 이제 막 시작한 팀이고 그리고 너무 좀 저는 진짜 그 묵직함이 있는 fresh함을 되게 느꼈었어요. 노래를 들을 때.
음.
그래서 앞으로도 음악뿐만이 아니라 또 밴드 멤버도 새로 들이셨으니까 다방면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두 분이 그럼 R&B 라이브 해주시는 건가요?
예, 예.
네네.
네, 우리
제가 일단 알켈리처럼
아, 지금 일어섰어요, 지금.
아, 서셔야 돼요? 예,
지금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 안 보이는
저는 일어서서
지금
라디오라서
예, 안 보이기
뒤에서
이게.
때문에
찍고는 계시거든요.
어.
어딘가에 올라올 수는 있는데.
아니 이게 오히려 보이면 할 수 없습니다. 보이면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심지어 한쪽씩 주머니에 손을 찔러 넣으시고 지고님과 성진영님이 서셔서
네.
네.
R&B 소울 장르의 음악을 들려주실 예정인데요.
<laughs>
심지어 두 곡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저희 기억, 괄호 열고 숏 메모리, 이것도 약간 에스엠적이네요. 그리고 한참을 보았지, 이렇게 두 곡인데요.
네.
혹시 곡들 살짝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이제 숏 메모리는 점점 희미해져가는 어떤 기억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되게 아련한 곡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가사의 내용과 함께 들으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라이브는 지고씨께서
네네.
한참을 보았지는 뭐 짝사랑일 수도 있고 어쨌든 네, 혼자서 뭔가 좀 찌질한 사람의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그 두 곡 다 R&B 감성으로 예,
네.
네.
녹여주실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후하의 기억, 한참을 보았지 두 곡 라이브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을 보았지, 한참을 보았지. 그것도
네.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공연도 많이 못하고 저희 아쉬움이 되게 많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올해는 일단 음원을 굉장히 좀 빽빽하게 낼 계획이 있습니다.
네. 네네.
EP를 일단 5월에 발매를 할 거고요.
네.
5곡이 채워진 스프링이라는 EP를 발매한 후에 이제 여름에는 싱글, 그리고 겨울에는 이제 정규.
네.
지금 단편선 씨의 뼈가 으스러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뭐?
듣지도 않고 있었어.
잠깐만.
네, 듣지도 않고 있어요.
겨울에 뭐 해낸다고요?
<laughs>
아닙니다. 저희 이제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잘 못 들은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원래는 사실 vinyl의 계획까지 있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이유로 vinyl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네. 아. 네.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네.
네네.
좀 음원과 음반을 열심히 내고 될 때마다 공연을 좀 해서 관객분들을 좀 만날 수 있었으면 Say Ho를 좀 실제로 외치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say who, say ha 이거를 예, 한번 라이브에서 예, I say who, you say ha 이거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같이 그 후하 써있는 티셔츠 입고 예, 이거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시국이 너무 아쉽긴 한데 근데 요즘이 또 다들 그런 거에 대한 뭐랄까 어느 정도의 합의가 돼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또 열심히 찾아 들으시고 나름의 방식으로 또 즐기고 홍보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I say who, you say ha. 네네. 아, 그럼요. 아유. 네.
분명히 이렇게 새 출발 3인조로 또 시작한 후하의 새로운 EP와 음악 활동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네.
올 한해 화이팅! 활동
파이팅!
네, 여러분.
화이팅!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저희 셋이 잘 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네.
결혼하시나요? <laughs> 예.
<laughs> 축하해 주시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이런 느낌이네요.
네, 예쁘게 봐주세요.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좋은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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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두 분 라이브까지 격렬한 라이브 끝에 이렇게 또 토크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슬슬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원래 예정.
후하의 법화. 핑크빛 미래를 상상하면서 이게 21세기형 리더 권위적이지 않고 이렇게 음료를 미리 사서 챙겨가.
음.